자, 이번에는 AS 명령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더하기를 눌러서 편집기에 들어갑니다. AS는 별칭을 지정할 때 사용하고요. 자, 이제 한번 해볼게요. 대문자로 select, 자, 엔터 탭 한번 누르고 그리고 두 개의 필드명을 불러올 건데 GA4OS랑 콤마 한 칸 띄우고 GA4 local 요렇게 필드명을 넣었고요. 그 다음에 뭐 해야 됩니까? from from 나오네요. 들어가고 자, 탭 한번 눌러주고 어디서 가져왔느냐? 자, 여기서 가지고 왔어. 그래서 여기 넣어줍니다. 자, 그리고 몇 행까지 보여줄 거냐 해서 limit 10개만 하고 실행을 하면 저희 앞에 했던 거와 동일하죠. 요렇게 쭉 나오는데 자, 여기에서 별칭을 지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 As를 넣고 GA4 local을 local로 할 거야. 그리고 실행을 한번 해보면 요렇게 요 부분이 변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GA4 local이라고 하는 필드명을 표시는 local로 표시하게끔 만든 거죠. 자, 그러면 GA4OS를 AS 한 칸 띄우고 대문자 OS 요렇게 해서 한번 실행을 해보면 오, OS는 요렇게 나오는 거죠. 뭐 경우에 따라서 user underbar OS를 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실행을 하면 이렇게 user underbar OS를 하시면 되죠. 그래서 AS라고 하는 명령어는 별칭을 지정하는 명령어다. 요거는 또 제가 따로 쓸 때가 있을 것 같아서 저장을 할 건데 query 저장이 아니라 view 저장. 그리고 데이터 세트는 ga4 underbar traffic underbar source라고 하고요. 테이블은 02번 요렇게 적었습니다. 저장했고요. 사실 요 AS 명령어는 일반적으로 필드 값을 뭔가 계산하거나 필드 값을 변형했을 때 주로 사용합니다. 자, 그러면 자, 요렇게 select만 빼고 입력을 해놨습니다. select에서 필드명 가져올 거고요. from은 어떤 테이블을 참조할 거냐, 이 테이블을 참조한다 넣었고 최대 10개를 가져오겠다 요렇게 했고요. select에는 제가 두 개의 필드를 가지고 올 건데 첫 번째는 GA4 source를 복사해서 가지고 올 거고 콤마 그리고 필드 이름에 participation 있습니다. 요 값이 뭐냐면 미리 보기로 보시면 요렇게 소수점으로 되어 있는데 요게 사실 백분율 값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GA4 participation 복사해서 요게 이렇게 넣고 그리고 곱하기 100을 하면 백분율처럼 나오겠죠. 그리고 요때 AS라고 하고 그리고 참여율이라고 part underbar ratio라고 적었고요. 소스도 AS라고 하고 session source라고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래서 GA4 source는 session underbar source로 노출시키고 GA4의 participation 곱하기 100을 한 이 백분율은 part underbar ratio로 하라. 그리고 최대 10개 값, 20개로 할까요? 20개 값을 보여줄게. 실행을 시켜보면 예, 요렇게 나오게 됩니다. 77%, 14%, 18%, 33% 요렇게 나오고 있죠. 여기는 50%도 있고 와, 여기는 100%도 있네요. 자, 요렇게 해서 요 as 명령어는 여기와 같이 어떤 필드의 값을 변형하거나 계산을 했을 때 요걸 따로 정의를 한번 내려야 되잖아요. 요때 요렇게 별칭을 정해 주면 훨씬 더 효율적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방금 한 건 제가 또 view 저장을 해서 데이터 세트에 요렇게 저장을 시켜 놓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as 명령어를 쓰지 않고 그냥 필드 값만 계산하거나 변형했을 때 요때는 보시면 F0 underbar라고 지맘대로 필드명을 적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 데이터를 보는 입장에서 이게 도대체 뭐야? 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꼭 이렇게 값을 변형한 경우에는 이렇게 별명을 적어 주셔야 데이터를 분석하는 사람이 뜻을 알 수 있다. 감사합니다.